연비가 십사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왔거든요. 이 준대형 세단이라는 걸 감안하면 상당히 좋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죠. 저속으로 이렇게 운행을 해 보고 있는데, 저속으로 운행을 하면서 방지턱을 넘었을 때의 느낌이 괜찮다 라고 말씀드릴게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왜냐면 이게 지금 약간 속도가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그냥 넘었을 때 서스펜션이 정말 부드럽게 잡아줘요. 방지턱을 넘었을 때 그냥 스무스하게 쭉 넘어가게 어, 서스펜션이 조율이 되게 잘 돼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방지턱을 계속 넘어보고 있는데, 이 우리나라 도로 특성상 방지턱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그 방지턱 넘는 실력이 아, 괜찮다, 상당히 우수한 수준이라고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지금도 방지턱이 앞에 있는데 한번 제가 넘어 볼게요. 그냥 넘었을 때 아, 상당히 우수합니다. 그래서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인데, 물론 이게 에어 서스펜션은 아니에요. 그러나 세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일반 주행할 때도 괜찮다라는 느낌이 들지만 방지턱 넘는 이 실력은 뭐 최고 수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세팅이 잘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수준의 전자제어 서스펜션입니다. 엔진은 백팔십 마력 일 점 육 터보 엔진이고요. 그리고 사십사 킬로와트의 모터가 들어가 있어요. 힘이 아무래도 일 점 육 터보 엔진이고 차가 크니까 부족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모터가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실용 영역 구간, 어, 영 킬로미터에서 백십 킬로미터 구간에서의 어떤 출력은, 어, 꽤, 어, 괜찮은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밟았을 때 약간 고개가 뒤로 이렇게 약간 젖혀지는 정도의 가속의 힘이 나옵니다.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꽤 잘 잡아줘요. 그래서 가속을 하면서 살짝 틀어도 아, 이거 대형차인데, 준대형 세단인데 갑작스러운 모션에도 서스펜션이 꽤 잘 처리를 해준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전체적인 주행의 느낌은 출력적인 부분에서 아, 전혀 부족하지 않은 수준이고, 이 k eight 준대형 세단을 끌기에는 충분한 정도의 힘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힘이라는 부분은 전혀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, 어, 힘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예전에 하이브리드 모델을 이렇게 타보면 동력이 변환되는 과정에서 조금 이질적인 느낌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지금까지는 제가 시승하면서 전혀 그런 걸 못 느꼈어요. 모터가 엔진으로 변화된다, 엔진이 모터로 변환된다, 이거를 느끼기가 되게 어려워요. 그냥 모터로 가는지 엔진으로 가는지 전혀 구별이 안 될 정도의, 어, 그 정도의 부드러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속을 할 때도 감속을 할 때도 어떤 그 모터가 개입해서 이질적인 느낌을 준다, 이런 느낌은 받기 힘들어요. 지금 가속을 좀 해보고 있는데, 어, 가속력은, 어, 훌륭합니다. 훌륭한 수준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천육백 씨씨인데, 어, 이 정도 성능을 보여준다. 요, 그리고 또 차체 자체가 굉장히 크거든요. 오 미터가 넘는 차체인데, 어, 움직임 자체는 굉장히 경쾌하고 스무스하게 잘 움직여줍니다. 쭉쭉 뻗어줘요. 풀악셀을 한번 해보면, 어, 힘이라는 부분, 뭐 백십, 이십까지는 뭐 전혀 부족하지 않는 출력을 보여줍니다. 쭉 뻗어주고 차선 변경을 할 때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, 어, 잘 잡아준다 라고 말씀을, 어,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전 하이브리드 모델에 비해서 완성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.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가솔린 세단을 타는 건지 이게 하이브리드 모델인지 만약에 이걸 말해주지 않고 시승을 한다면, 어, 구별하기 좀 어려울 수도, 어, 있겠다라는 정도의, 그 정도의, 어, 매끄러움을 보여줍니다. 연비를 보니까 연비가 십삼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 정도 연비면 이 차가 지금 준대형 세단이고 그리고 크기가 상당한데, 음, 괜찮은 수준의 연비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삼 점 오 가솔린이 케이팔이 있어요. 가격이 비슷하다 보니까 삼 점 오를 살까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힘을 나는 중시한다, 그럼 무조건 삼 점 오예요. 삼 점 오는 이제 삼백 마력이기 때문에, 어, 출력 면에서 좀 비교하기는 어렵죠. 그리고 아무래도 육 기통이다 보니까 그 육 기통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회전 질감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주행의 느낌 그리고 힘, 이런 거가 나는 중요하다 하시면 삼 점 오를 사는 게 맞아요. 근데, 어, 나는 이제 주행거리도 많고 뭐 그렇게 강력한 힘보다는, 어, 좀 넓은 공간하고 편안한 주행감 그리고 연비가 그래도 중요하다 하시면 이거 일 점 육 하이브리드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이게 이제 일 점 육이긴 한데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힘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아요. 아, 준대형 세단인데 힘이 부족하다, 좀 아쉽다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 아니고요. 꽤 괜찮은 출력이 나와줘요. 그러니까 힘이라는 측면에서도 그렇게 아쉽지 않다. 그리고 연비도 지금 십사 킬로미터, 십삼 킬로미터가 나와주고 있거든요. 물론 이제 이거는 운전의 환경에 따라서 완전 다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뭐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, 그래도 무조건 삼 점 오보다는 훨씬 좋은 연비를 보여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나는 경제성 그리고 효율성 이런 게 중요하다 하시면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주행의 어떤 퍼포먼스적인 능력, 힘, 그리고 엔진 회전의 부드러운 느낌, 이런 게 필요하다 하시면 삼 점 오 가솔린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추가적으로 삼 점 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사륜 시스템을 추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 사륜이 주는 또 안정감이 있겠죠. 그러니까 그런 어떤 주행에서의 만족감을 추구하고 싶다 하시면 삼 점 오로 가시고, 적당한 힘하고 경제성을 추구하고 싶다 하시면 일 점 육 하이브리드가 좋은, 어, 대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전반적으로 예전의 하이브리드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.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졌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랜저 이 점 사 하이브리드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이게 일 점 육이긴 하지만 힘이 더 좋아요. 터보 엔진이라서. 그랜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곧 체인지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한 세대 전 플랫폼이고요. 그래서 제 느낌으로는 전체적인 어떤 이런 승차감부터 해서 이 공간의 느낌, 그리고 어떤 이 동력의 전달 능력, 이 모든 게 그랜저랑 뭐 비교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랜저보다 더, 어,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지금의 상황이라면, 지금 현세대 그랜저랑 비교를 한다면, 어, 무조건 이거를, 어, 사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그랜저가 체인지 돼서 나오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.